오빠 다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시작! 사랑해요 라클라스의 오빠. 야, 이렇게 하면 좀 화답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라클라스 못지않게 또 다른 매력으로 우리 포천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러 온 축하 공연팀 두 번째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께서 이분 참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아, 요즘 핫한 프로그램입니다. 골 때리는 그녀에서 맹활약을 하고 있는 주장이시라고 합니다. 오늘은 축구 연습 대신에 옥구슬 같은 목소리로 포천 한탄강 가든 페스타를 방문해 주셨습니다. 아, 저는 이분이 포천 한탄강에 아주 잘 어울릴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목소리를 아마 들으신다면 정말 깨끗하고 아름답고 바로 이 포천 한탄강과 너무 잘 어울릴 그런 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밤하늘의 별을 전부 따다 줄 것만 같은 매력의 소유자 다 같이 한번 모셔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가수 경서님입니다.
경서 좋아! 경서 사랑해! 경서 좋아해! 사랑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안녕하세요, 가수 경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아시나요? 알아요. 저를 좋아하시나요? 네. 감사합니다. 손머리 위로 같이 즐겨주세요. 안녕 그대야, 요즘 어떻게 지내? 가로수길 걷다가 생각이 나서 행복해 보이는 사람들 속에 우리 둘만 없어서 어색했었어. 네 집에 갈 때 항상 뒤돌아보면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생각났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제 인이어에서 리버브 살짝만 줄여주세요. 토요일마다 가던 한강공원에 이어폰 하나씩 나눠 끼고서 벚꽃 엔딩 같이 듣고 있으면 부러울 게 없었어. 너만 있으면 널 사랑할 때 내가 너무 그리워. 날 보며 웃어주던 네가 보고 싶어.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같이 별 보러 갈래. 널 다시 만나면 네 옆에 기대서 잠들고 싶어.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 곁에 있어줘. 내겐 너뿐이라고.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가수 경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도 많이 계세요? 네. 다행입니다. 저 오는 거 알고 계셨나요? 네. 그렇군요. 네, 다행이고요. 어, 너무 감사드리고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괜찮으세요? 네. 비가 새지는 않는 거죠? 네. 괜찮아요? 네. 그럼 바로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고백 연습 두 번째 곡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사실 예전부터 혼자서 좋아했던 너를 난 알았어. 네가 찾아왔던 밤에 어쩌면 우리가 될 거라 생각했어. 이상하게 너도 좋아져. 괜히 보고 싶어. 안녕 뭐해 있잖아. 우리 둘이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취해 전화해서 아무 말 늘어놓던 네가 귀여웠어. 너를 기다리는 내가 낯설어 한동안 겁이 나 망설였어. 요즘 따라 연락이 오면 나도 보고 싶어. 지금도 왜 있잖아. 우리 둘이 토요일에 영화나 볼래. 새로 생긴 맛집도 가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우리 같이 걸을래. 자전거로 한강에 갈래. 다정하게 사진도 찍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가을 밤하늘 별을 세다가 이제 우리 둘이 우리 둘이 남아 매일 밤 너와 잠들고 싶어. 그래 우리 둘이 잠들수록 손 잡아줄래. 같은 색깔 티셔츠 입고 시원한 아이스크림 들고서 저랑 같이 걸으실래요? 네. 오늘 밤에 너랑 있을래. 네 어깨에 기대도 보고 달달한 가을 멜로디 밤새도록 들을래. 너와. 감사합니다. 우산 하나 빌릴 수 있을까요? 점심은 드셨나요, 여러분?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곡으로는요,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아실만한 곡을 들고 왔습니다. 혹시 칵테일 사랑이라는 곡 좋아하시나요? 네. 이거 좀 같이 불러볼 수 있을까요? 네. <laughs> 마음 울적한 날은 거리를 걸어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내려갈 거거든요. 제가 여러분한테 마이크를 좀 넘겨도 될까요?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를 쓰고파. 저를 좋아하시나요? <laughs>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일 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같이 불러볼까요? 마음을 척한 날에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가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감사합니다. 모차르트 피아노 협주곡 이십일 번 그 음악을 내 귓가에 속삭여주며 아침 햇살 눈부심에 나를 깨워줄 그런 연인이 내게 있으면 나는 아직 순수함을 느끼고 싶어. 어느 작은 우체국 앞 계단에 앉아 프리지아 꽃 향기를 내게 안겨줄 그런 연인을 만나봤으면. 마음 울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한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장도 장독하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창밖에는 우울한 비가 내리고 있어. 내 마음도 그 빛 따라 우울해지네. 누가 내게 눈부신 사랑을 가져줄까. 이 세상은 나로 인해 아름다운데. 마음을 정하네. 마음을 적한 너를 한 편의 시가 있는 전시회 장독하고 밤새도록 그리움에 편지 쓰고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크게 소리 내주셔서 같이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번 내려갔다 오니까 여러분하고 많이 가까워진 느낌이 드는데요. 맞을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비가 아주 솔찬히 내리지만 더욱 운치 있는 날인 것 같아요. 이 Y자 다리라고 하는데 맞나요? 이 다리가? 이 다리도 엄청 멋지고 또 엄청 멋, 멋진 폭포도 있다고 들었어요. 포천에. 비둘기 낭이라고 하던데 맞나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네? 뭐라고요? 아, 뒤에 있어요? 지금 여기 뒤에 있어요? 아, 저 뒤에. 제가 지금 볼 수는 없는 거죠? 아, 조금 이따 봐야겠습니다. 네, 오늘은 노래하러 왔지만 다음에 한번 꼭 여기서 여기 놀러와 보고 싶은 그런 장소인 것 같아요. 고소공포증이 있지만 멋진 다리는 한번 건너보고 싶네요. 어, 아무튼요, 저는 이제 몇 곡 남지 않았는데 다음 곡도 여러분에게 한번 목소리를 부탁드려봐도 될까요? 네. 좋습니다. 저는 원래 무대 밑으로 좀 종종 내려가는 가수라서 비만 안 왔으면 더 자주 내려가고 싶은데 비가 너무 오니까 다음 곡부터는 여기서 좀 있어도 될까요? 네. 혹시나 또 크게 소리 내주신다면 당장 우산 펴고 달려가겠습니다. <laughs> 네, 다음 곡은 첫 키스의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이라는 곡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노래 같이 불러주셨으면 좋겠는 파트가 있습니다. 어디냐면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백이십 비피엠. 여기에요, 여러분. 가사가 백이십 비피엠 이게 답니다. 백이십 비피엠 이거 음정이 없어도 되니까요. 여러분 큰 목소리로 백이십 비피엠 이렇게 함께 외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곡 이어서 들려드릴게요. 손머리 위로 박수 가능할까요? 다 같이 손머리 위로 들어주시고 이쪽도요.
하나, 둘, 셋, 넷! 늘 싸웠던 ex와 헤어지고 술만 마시던 날 남자 많다며 위로해준 그때부터였을까. 남자친구도 아닌데 언제부턴가 널 기다렸나 봐. 나 취한 건 아닌데 네가 정말 좋아서 그랬나 봐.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설레는 사랑이 있다고 고민 상담하던 너가 미웠어. 사실 내 맘 알면서 질투나게 하려고 그런 거야. 한 번 더. 첫 키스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템포를 올려 너를 사랑할래. 이 밤이 새도록. 소리 한번 크게 질러주세요. 한 바퀴 나올 건데 그때 백이십 아니고 백팔십입니다. 사실은 나 어제까지 좀 망설였었어. 친구도 아닌 사이가 될까봐. 손 잡아줘. 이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 템포를 맞춰 너랑 걸어볼래. Back hug에 내 심장은 세상이 멈춰버린 것만 같아. 꼭 안아줘. 이 노래가 끝나지 않도록 볼륨을 높여 내게 말해볼래. 널 사랑한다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까요? 앵콜 할까요? 에, 제 목소리 들리세요? 앵콜 원하세요? 지금 몇 분이에요? 이십 분이요? 이십 분밖에, 이십 분이, 아직 이십 분, 제가 여기서 여러분하고 이십 분밖에 시간을 안 보냈나요? 좀 더 보내볼까요? 좋습니다. 네. 듣고 싶었던 노래 있으세요, 혹시? 시작이요. 시작 들려드릴까요? 네, 그 박기영 언니의 시작을 제가 올해 초에 리메이크를 부르게 됐었어가지고 그 노래 한번 무반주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난 네게 말하고 싶어 너를 사랑하고 있다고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다고 어떻게 해야 내 맘을 알겠니 네가 나의 전부라는 걸. 이렇게입니다. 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나의 X에게가 다시 듣고 싶어요? 네, 저는 이렇게 종종 무반주로 노래 들려드리는 시간을 좀 좋아해가지고 또 듣고 싶은 곡 있으시면 제가 많이 많이 최대한 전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우선 나의 X에게 <laughs> 먼저 들려드릴게요. 어디 듣고 싶으셨어요? 누구셨죠? 오늘 첫 곡으로 불렀지만 다시 한번. 좋아요, 좋아요. 네. 음. 우리 다시 만날래. 예쁘게 빛나던 모든 추억들이 너무 그리워. 너의 품에 안길래 이 밤이 새도록 내게 말할 거야 너를 좋아한다고. 이렇게 들려드렸고요. 또 듣고 싶은 노래 하나만 더 들려드려 볼까요? <laughs> 넌 내 거야, 넌 내 거야라는 제 노래를 여기 계신 분들 중에 한 열 분도 모르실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들려드려봐도 될까요? 좀 사랑스러운 노래인데요. 음, 제가 데뷔한 후로 정말 딱 두 번째로 냈던 곡입니다. 그 노래 한번 들려드려볼게요. 네가 참 좋아 하나부터 열까지 완벽해. 너를 볼 때마다 두근두근 따스한 햇살처럼 날 한 번만 포근포근 안아주겠니? 넌 내 거야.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세요? 네, 저도 여러분 덕분에 굉장히 즐거운 시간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또 뒤에도 무대도 남았고 더 재밌는 행사도 남아있지만 여러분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실 때 잘 비를 씻어내서 감기 꼭 안 걸리시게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마지막 곡으로는 밤하늘의 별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가수 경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까 막 플래시 불빛도 켜주시던데 저도 받아봐도 될까요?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참 많이 어색했었죠. 널 처음 만난 날 멀리서 좋아하다가 들킨 사람처럼 숨이 가득 차올라서 아무 말하지 못했는데 너는 말없이 웃으며 내 손 잡아줬죠. 밤하늘의 별을 떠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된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한 번 더 가볼까요? 널 좋아하는 내 맘이 표현이 안 돼. 꿈이 아니면 좋겠어. 자꾸 웃음 나와 내 모든 걸 다 준다도 너에겐 아깝질 않아. 이 순간이 영원하길 난 정말 행복해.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너는 내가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오직 너 아니면 안 다고 외치고 싶어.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그저 내 곁에만 있어줘. 떠나지 말아줘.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너를 만나서 행복하고 싶어. 두 번 다시 울지 않을래. 오직 내 눈에는 너만 보여. 나를 아껴줘. 이제부터 혼자가 아니야. 우린 함께니까. 다 같이 가능할까요? 나나나. 가사 나밖에 없습니다. 한 번만 더 마지막이요. 감사합니다.
네, 감미로운 목소리로 공연을 해주신 우리 경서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쩜